사순절 이야기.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또한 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어요. 폭풍을 멈추기도 하시고
멈추거라, 멈추거라.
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주셨어요.
으, 와후!
어느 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했어요. 유월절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것을 기념한 날이에요. 예수님도 유월절을 맞이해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예루살렘에 거의 도착했을 때 잠시 멈춰섰어요.
안 와요?
예수님이 두 제자에게 말하길,
마을에서 어린 나귀를 데려오라.
엥? 알았어요.
제자들은 마을로 향했고 어린 나귀를 찾았어요. 그 나귀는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예요.
찾았다.
제자들은 묶인 나귀를 풀고 데리고 왔어요.
멈추세요. 뭐하는 짓이에요?
나귀의 주인이 제자들에게 묻자 제자들은 대답했어요.
예수님께서 쓰시고 돌려드릴 거예요.
예수님이면 가져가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 가져왔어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오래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구원자가 어린 나귀를 타고 나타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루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소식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들은 저마다 종려 나뭇잎을 가지고 왔어요.
해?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게 모두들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갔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시자 사람들은 종려 나뭇잎을 흔들고 길 위에 자신들의 옷을 깔아놓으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서기관들은 화가 났어요.
이봐 예수! 아이 짜증나! 이 사람들 모두 조용히 시키란 말이야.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 사람들이 조용히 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야.
사람들은 계속 환호했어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환영을 받으며 예수님께서 들어오시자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은 누구야?
군중이 대답하길,
저분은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셨어요. 오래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말이에요.
이 시간에는요, 우리 부모님 손 꼭 붙잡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제목은요, 예수님의 사랑을 이만큼 느끼게 해주세요 입니다. 이 이만큼이라는 건 정말 많이 느끼고 싶어요 라는 고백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안다고 말로는 하지만 정작 그 사랑을 정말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더 느끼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오늘 예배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찐하게 느낄 수 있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엠씨 라이언이야. 너희들 어떻게 한 주간도 잘 지내니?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해. 이 종려주일은 뭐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이 너무 기뻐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신나게 환영하면서 흔들었다고 해. 자, 이제 우리가 찬양할 텐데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했던 그 사람들처럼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
기도하는 우리 위에 오셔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오셔서 작고 작은 우리 마음들을 채우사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사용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사용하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들을 통하여 새롭게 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위에 오셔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오셔서 작고 작은 우리 마음들을 채우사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사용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사용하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들을 통하여 새롭게 하나님 나라 위해 사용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사용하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들을 통하여 새롭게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성문을 지나서 들어오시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종려 나무 가지를 들고 이렇게 흔들면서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이 영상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일주일이 채 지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로마 사람들로부터 자기들을 해방시켜줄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나의 돈을 벌게 해주시는 분, 어떤 사람들은 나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그것 때문에 오셨나요? 아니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과 상처와 실수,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못 박히시죠? 맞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아는 MKMC 어린이부 친구들이 만약에 당시 종려나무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했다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단순히 기쁘기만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히셔야 했고 십자가를 지고 언덕에 올라가셨어야 했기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을까? 나도 저 예수님의 힘듦에 동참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내일부터 고난주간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깨닫고 예수님이 당하셨던 힘듦과 어려움을 우리도 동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아가는 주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MKMC 어린이부에서도 한 가지 활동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예수님 따라걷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어려움에 모두 다 동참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마음으로 하루에 하나씩 우리가 어떠한 것을 고칠 수 있을까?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하루에 한 가지씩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전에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O, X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결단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아마 게임을 정말 많이 하는 친구라고 한다면 이번 주만큼은 게임을 적게 하고 말씀을 읽어본다든지, 아니면 하루에 한 장 이상씩 성경을 읽어본다든지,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이 함께 해보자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여기에 적은 후에 한번 활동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MKMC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세요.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 고난 주간에는 정말 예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그 어느 때보다 더 잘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축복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생일을 맞이하게 된 리안이, 그리고 오늘 레위지파로 예배를 함께 섬겨준 김은정 선생님 반, 한선율, 조승아, 박원균, 정수아 어린이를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지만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가 날이 갈수록 더 큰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리안이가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이 땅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날이 갈수록 사랑스러워지고 더 건강해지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은혜가 더해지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레위지파로 섬긴 우리 선율이, 승아, 수아, 그리고 원균이를 우리 교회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더 큰 기쁨이 넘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모든 어린이부 친구들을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 행복했어. 이 엠씨 라이언이 너희들에게 알려줄 몇 가지가 있어. 다음 주 예배는 부활주일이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마음속에 새기는 날이야. 그래서 우리는 주일 아침 열 시에 유튜브가 아니라 줌에서 모일 거야. 이거 꼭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 줬으면 좋겠어. 두 번째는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 계란을 나눠줄 거야. 너희들이 받은 계란을 이쁘게 꾸며서 주일 아침 열 시에 가져오면 돼. 우리는 그 계란을 모아서 에그 파티를 할 거야. 너희들이 꾸민 계란을 친구들과 함께 보여주면서 나눈 다음에 혹시 주변에 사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계란을 나눠주러 또 갔으면 좋겠어. 이 계란을 우리가 꾸미는 것은 병아리가 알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야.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부활 주일을 기대했으면 좋겠어. 아까 남기솔 전도사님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따라가기를 할 거야. 하루에 한 개씩, 그리고 더 할 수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결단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내려놔야 될 것들을 생각하고 적은 다음에 자기 전에 했는지 안 했는지 오엑스를 부모님과 함께 확인하면 되겠어. 그리고 주기도문이 느리다는 친구가 있어서 주기도문을 빠르게 했어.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까지 잘 불러줘야 돼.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엠씨 라이언이 말한 거 잊지 말고 다음 주에 보자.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